근데 이런 건축물들 보면 신라시대 선배님들이 어떻게 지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선배님들이.
그런 생각 안 해보, 안 해보셨나요?
아, 선배셨어요? <laughs> 동문인가 봐요.
다 기대고 있어요. 저게 주상절리예요?
그렇대요. 원래 절벽처럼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얘네들은 다 누워있대.
음.
피곤했나 봐.
역시 서 있으면 앉아 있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그래서 누운 걸까요?
응. <laughs>
어? 저기 소용돌이 치는 거 봐요.
어, 어, 개 무서워. 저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죽음의 그거? 저기 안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뭐 대가리 같은 거 보이지 않았어?
아니요?
유리는 이게 문제야.
왜요?
내가 비치는, 그러니까 반사가 되잖아.
네.
밖에를 보고 싶어.
아, 여기 너무 잘해놨네. 지자체에서 해놓은 것 중에 손에 꼽는 것 같아요.
괜찮은 거 중에 괜찮은 거 중에 하나. 야, 저 카페 진짜 크게 지어놨다. 여름에 장난 아닐 것 같아. 이야.
근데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통창으로 해놓으니까 바다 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바다랑 제일 가까운 카페래요.
어, 이쪽이게?
예, 도이창.
어, 그렇지.
혹시 아는 갈매기 있으신가요?
사람도 잘 모르는데 내가 <laughs> 갈매기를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는 사람도 없는데.
아는 참새요?
불국사에 왔어요.
얼,
고등학교 이후에 처음이에요.
또 얼마 만에 오시는 거죠?
말했듯이 고등학교 이후에 처음이니까는 되게 오랜만이죠.
한 십 년 만이네요.
<laughs> 삼십 년? <laughs>
그래도 아직 불국사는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사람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른 시간인데 정문 주차장은 이미 다 꽉 찬 것 같고.
어. 그니까.
근데 어떻게 먼저 불국사를 오자는 얘기를 하셨어요?
가까워서 그냥 한번 해봤어요.
그럼 불국사에 대해 공부를 미리 하셨나요?
네. 전혀요. 그냥 와서 보고 가려고요.
저번에 왔을 때는 저 밑에서부터 소라를 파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어.
번데기랑
아니, 절에서 살생이라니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죽은 애들을 데리고 온 걸 수도 있잖아요.
말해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여름 되면 막 엄청 우거지겠네요?
그래요. 얘네 벌써 다 떨어졌네요.
어.
남산타운 아직 끄덕했잖아요. 약해 빠진 것들.
나무 종류가 다른 거겠죠.
역시 배우신 분. 주차장이 여기저기 있네요.
그러게요. 아,
하긴 주말이고 하면은 불국사 찾아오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때가 아닌 것 같은데도 엄청 사람이 많네요. 주말이라, 토요일이라 그런가?
그리고 여기가 어쨌든 남쪽 동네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확실히 서울보다 <laughs> 더워요 지금.
어. 맞아.
너무 더워.
불국사에서 뭐 보고 싶은 거 있나요?
저는 어릴 때 봤었던 연못이 아직 기억나거든요.
어.
되게 넓, 되게 크고 예뻐가지고.
어. 어.
가보시죠.
근데 거기를 찾아가야 되는 것 같아서.
응.
또 남산타워처럼 일단 올라가면 표지판이 막 여기저기 보여서 불국사를 가는 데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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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도 남산타워처럼 그냥 무작정 올라와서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응. 어. 응. 여기가 그 연못 아니야?
여긴가?
<laughs> 뭘로?
별로네.
<laughs>
다시 보니까 별로네.
어릴 때 봤던 거랑.
추억 보정이 확실히 많이 돼 있나 봐요.
응. 맞아.
아니면 충분히 예쁜데 그 사이에 한강을 너무 많이 봤어요.
응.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그건 내 자유잖아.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고.
열받는 것도 제 자유잖아요. 근데 이런 건축물들 보면 신라시대 선배님들이 어떻게 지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선배님들이.
그런 생각 안 해보, 안 해보셨나요?
아, 선배셨어요? <laughs> 동문인가 봐요. <laughs> 물어봐야 되겠다. 석굴암 어떻게 가는지. 안녕하세요. 여기 석굴암 어떻게 가요?
나가서 차로 이십 분요. 더 이동하셔야 돼요.
<laughs>
아, 예.
여기는 불국사만.
아, 일단 여기도 돌아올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석굴암은, 근데 불국사는 다 봤어. 그지 않아?
그래도 경주 특집인데
어. 그러게.
여러 군데 돌아다니셔야죠.
석굴암 가야 되겠다, 그럼. 석굴암 가야 되겠다.
When you see the you know, the paper hanging around under the left,
여기서 이게 보는 게 이 view가 너무 예쁘다.
신라시대 네, 그림 같아요.
어. 내가 가는 데는 지금 뷰- 불국사 미술관에 갈 거예요.
뭐 때문에 가시는 거죠?
기념품 구경.
기념품을 사시는 편이에요? 어딜 가도?
아니, 그냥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
사람 엄청 많네.
역시 내향인들에게는 쉽지 않아요.
어, 어.
사람 너무 많아. 이것도 신라시대 선배님들이 만드신 거예요?
<laughs> 모르겠고요. 이제 석굴암으로 갈 겁니다, 우리는.
예.
신라시대 선생, 선배님들이 <laughs> 만들어 놓으신 조형미의 어? 정점을 찍으신 석굴암을 또 가야죠. 음.
채광이 미쳤네요.
음.
어, 여기는 남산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개 예뻐. 저기서 보는 게 더 예쁘다. 그지?
아니요?
아, 미안.
점점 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
어, 우리 빨리 석굴암으로 튀어야 되겠어. 여기 나쁜 사람 못 들어온다고.
들어가는데요?
<laughs> 여기는 예쁘다. 정문 쪽이 확실히 후문 쪽이라 약간
예.
그랬나 봐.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그 친구분은 지금 뭐 하고 계실까요?
몰라. 아, 걔 생각하니까는 이제 축구하는데 걔가 좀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예, 학교에서 제가 <laughs> 웃었는데 걔가 열받아갖고 나 때리겠다 막 쫓아오는데 <laughs> 난 너무 웃겨갖고 막 도망가고 막.
예. 축구를 하는데요? 예. 형을 때리러 오는 친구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왜? 왜죠?
예, 방금도 때리러 오셨다고.
하나를 얘기했는데 열을 하나 보네요.
음.
하나를 얘기하면?
이렇게 가면 동굴이 나오는 거예요?
모르겠어. 그런 것 같아.
어.
와, 이거를 진짜 어떻게 다 이렇게 평, 평탄화를 하고.
그니까. 응.
뭔가 구름이 있었다면 덜 어울렸을 날씨예요. View.
근데 여기 진짜 떨어진 비명현상이다. 조심해야겠어.
네. 여기는 화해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싸우면은 어, 응.
네, 큰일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 무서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게 뭔가 하나 보기가 쉽지가 않네.
아, 또 연말이라 뭐 이것저것 많이 하시겠네요.
바르시지 말라고. 여름에 쓰레빠나 이런 거 샌들 신고 와가지고 저기 흙바닥 걸어가지고 발 씻나 봐.
예. 예. 아니, 저러고 싶냐고요. 세면대인데.
근데 또 법당 들어갈 때 흙발로 들어가기 싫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그럼 어떡해? <laughs> 그럼 샌들을 신고 오지 말았어야지.
발을 자르던가.
<laughs>
이래서 불국사에는 사람 미어 터졌는데 여긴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불국사도 만만치 않았어.
<laughs> 아, 근데 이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어. 근데 불국사도 만만치 않았어.
아, 있던 불심도 사라지겠는데요?
안 돼. 아미타불. 꼭 잡아.
사실 이것도 케이팝이라고 봐도 되는 거잖아요.
네? 어디 가요?
석굴암도 케이팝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왜요? 어느 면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궁금하니까.
아니, 이것도 뭐 문화니까.
아, K-culture. 아빠가 짜증을 내면 안 된다고? 갑시다.
석굴암 저희가 갔나요?
네. 그게 다예요.
아하.
그게 답니다.
이 두 곳만 와도 사실 신라시대 선배님들 작품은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아니, 어디 동문이세요? <laughs>
또 둘러보고 싶으신 데가 있으신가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힘들어.